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당 내에서도 최상의 학군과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 임대 수익도 가능한 성남 분당구 서현동 타운하우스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유해시설 없는 조용한 주택가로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다양한 맛집과 카페, 상가와 광역버스 등 생활인프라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건물에 두 세대가 완전 분리해서 거주할 수 있고 각 세대가 실내 구조는 다르지만 다락방 제외한 건평 55평에 방 4개, 욕실 3개로 구조는 동일합니다. 또 한 세대는 직접 거주하면서 다른 세대는 전월세로 임대수익도 가능하고 대가족이나 3대가 세대 분리해서 거주할 수도 있겠습니다. 인근 지역의 32평 아파트와 비슷한 시세로 현재 재건축 확정되어 향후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요도 풍부하겠습니다. 도보 10분 700m 거리에 맛집과 카페, 마트, 도서관, 광역버스 정류장과 다양한 상가 등이 있고 도보 15분 1km 거리에 서현 초중학교 갈 수 있습니다. 또 도보 22분 1.5km 거리에 서현역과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갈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각 세대별로 방 4개와 욕실 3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한 건물 두 세대 일괄 분양 중이고 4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80평에 건평은 각 세대별로 55평입니다. 분양가는 일괄로 18억 9천만 원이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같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세대까지 진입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우측이 오늘의 촬영 세대입니다. 자, 한 건물에 이렇게 두 세대 거주할 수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숲세권의 건물 외관입니다. 보도블록 경계선 되어 있는 데까지 해당 주택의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는 넉넉하게 세대 바짝 세우시면 4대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일렬로 두 대 선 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두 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앞쪽으로도 또 주차 한 대 더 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담장까지 추가로 더 세워놨고요.
데크 테라스 마당도 해놨습니다. 자, 두 세대 출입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구조가 다른 요 안쪽 세대는 전화 주시면 영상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촬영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띄움 시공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와 요 안쪽으로 CCTV 또 팬트리 공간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거실과 주방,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과 바닥은 원목마루, LG 하우시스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해당 주택하고 완전히 다른 구조의 또 옆 세대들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의 수납장과 싱크볼, 환기창, 인덕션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쪽으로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1층에 욕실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2층에 거실, 주방, 다이닝, 다용도실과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세주고 옆 세대 원하시는 구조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이렇게 원목 마감되어 있고요. 2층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또 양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안방답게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철제 펜스 마감된 베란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담배 피시는 분들 좋겠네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또 이렇게 욕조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시스템장 추가로 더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또 안방 공간, 베란다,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2층 마스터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계단 중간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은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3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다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쓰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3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샤워기, 세면대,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 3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과 숲전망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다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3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 되어 있고요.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옆 세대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 구조가 그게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그거는 판단하시기 나름이니까 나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층에 다락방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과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 안쪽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가운데 쪽은 충분히 넓게 되어 있어서 작업실이나 공부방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도 원하시면 일반 문으로 변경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방 총 4개 되어 있고요. 자, 4층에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철제 펜스 마감되어 있고요. 테라스 공간도 적당히 바베큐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 나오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서현동 타운하우스 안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